좋습니다. 이어서 오른쪽 끝까지 재벌 우보영 역의 이유비, 감성 흑임자 예재웅 역의 이준혁, 미워할 수 없는 마성의 남자 신민호 역의 장동윤 씨입니다. 아니 이제 시를 너무 사랑하셔가지고 막 카톡, 메신저 배경화면에도 해놓고 막 그러지 않았어요?
좋습니다. 네. 네, 원래 그래, 네, 원래 제가 그래요. 그래서 개인 에스엔에스에도 시를 많이 자주 올리고 되게 좋아하는데, 네, 그럼요.
그래요. 오, 요즘에도 좋아하시고요.
요즘은 더 좋아하게 됐죠.
아, 아 그래요.
좋은 시들을 더 많이 알게 돼가지고.
지금 이 참석해주신 우리 기자님들도 그렇고 너무 바쁘잖아요.
네.
이 바쁜 일상의 감성을 좀 촉촉하게 적셔줄 만한 최근 접한 시 있어요?
아, 최근에는 가장 최근에 이틀 전에 하루살이와 나귀라는
네. 음. 하루살이요?
네, 시를 읽고 너무 감동을 받아서 에스엔에스에 올렸는데 많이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어? 어. 아, 그쵸. 그래요.
네.
외, 외우시지 못하죠?
어, 외운 좀 틀리면 어떡하죠? <laughs> 대충 예, 하루살이가, 하루살이가 나귀한테 만나자고 하는 건데 나귀는 하루살이를 모르는 거예요.
뭐 이렇게 몇 구절만이라도 살짝 전해드릴 수. 어.
하루만 살고 죽는 존재인지.
어.
그래서 어, 오늘은 내가 바쁠 것 같아.
어.
내일도 산책이 있어. 모레쯤엔 어떠니? 라고 나귀가 답했는데 하루살이가 눈물을 글썽이며 돌아서면서 넌 너를 나, 너, 넌 나를 너무도 모르는구나 하고 하루살이가 돌아섰다라는 내용의 시입니다.
어머, 어, 마음이 너무 아프네요.
그쵸. 아, 우보영 됐나? 왜 울 것 같아.
어, 울보영, 울보영 또 나왔네. 울지 마, 울지 마. 울면 안 돼요. 좋은 날이에요, 오늘. 어, 진짜 우는 거 아니죠?
네. 네.
어, 놀랬어요. 네.